안녕하십니까, 닥터덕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오메가삼 구별하고 선택하는 요령에 대해서 배워보는 시간을 가질까 합니다. 예, 저희 원내에서 판매하고 있는 오메가삼인데 한번 보여드리면 보이신가요? 예, 잘 보시면은 여기 r-TG 오메가삼라고 표현이 되어 있을 거고요. 요거를 열게 되면은 저희 병원 제품은 이렇게 하나씩 따로따로 개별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이게 왜 중요한지는 제가 이제 강의에서 말씀드릴 거고요. 예, 가능하면은 뭐 이렇게, 이렇게 캡슐 형태로 따로따로 포장되어 있는 것들이 훨씬 더 좋습니다. 산패도가 떨어지기 때문에 훨씬 더 낫고요. 그리고 어쩔 수 없이 뭐 덕용 포장되어 있는 거라도 r-TG 오메가삼이면서 그 제품을 만든 회사를 믿을 수 있는 제품이라면은 저는 뭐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 대신 단 한 달 이내에 다 소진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저희 병원에서 판매하는 제품도 이게 한 달 딱 분량씩 포장이 돼서 나옵니다. 여기 보시면은 하루에 두 알을 먹는데 육십 캡슐이니까 한 달 분량이죠. 이게 어떤 제품들 보면은 뭐 몇 달치를 한꺼번에 넣어서 파는 제품들인데 절대 드시면 안 되고요. 이렇게 왜 어떤 제품을 어떻게 골라야 되는지는 제가 곧 강의를 할 거니까요. 일단 강의 듣고 오시겠습니까? 시중에서 유통되고 있는 오메가삼가 상당히 많습니다. 저희 원내에서도 판매하는 오메가삼가 있는데요. 어, 제가 환자분들께 꼭 권유하는 사항 중에 어, 드시는 여러가지 비타민들이 있을 것인데 그 중에서 꼭 전문가의 조언을 받아서 드셔야 되는 것들이 있다면 그 중에 한 가지가 꼭 오메가삼라고 저는 강조합니다. 시중에서 판매되고 있는 오메가삼가 문제가 많은 제품들이 상당히 많은데요. 그걸 일반인들은 어떤 그 선택 요령을 잘 모르시다 보니까 잘못된 제품을 사가지고 복용하는 경우가 흔하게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 오히려 몸에 도움이 되는 게 아니라 몸에 해가 되기 때문에 저희들은 가능하면은 오메가삼만큼은 좋은 제품, 전문가가 추천해주는 제품을 드시기를 권합니다. 오늘 오메가삼 선택 요령에 대해서 배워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메가삼는 대표적으로 이피에이하고 디에이치에이로 이루어져 있죠. eicosapentaenoic acid하고 docosahexaenoic acid, 이렇게 모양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요. 어, 왜 오메가삼라고 이름을 지어졌냐면은 끝부분부터 일 번, 이 번, 삼 번 세 번째의 탄소가 이중구조로 되는 스타트를 부-, 갖고 있는 구조를 오메가삼 구조라고 부릅니다. 여기도 보면 끝에부터 세 번째 있죠. 오메가삼 구매할 때의 주의사항 첫 번째는요, 어, 역시 산화되지 않은 오메가삼를 구하셔야 됩니다. 어, 왜 중요하냐면은 비타민씨도 산화되면 되게 위험하다고 얘기하잖아요. 근데 오메가삼도 역시 산화된 오메가삼는 위험합니다. 어, 제품을 보셨을 때는 꼭 차광되어 있는 제품이어야 되고요. 자외선이 직접 닿지 않는, 그리고 비린내를 줄이기 위해서 첨가양을 넣는 경우가 가끔 있는데 이런 것들도 해서는 안 됩니다. 오히려 이런 것들이 오메가삼를 산패하는, 어, 요인이 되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천십오 년도에 뉴질랜드에서 이제 유통되고 있는 모든 제품을 가져다 테스트를 했습니다. 여기 보시면 서른여섯 가지를 다 가져다 테스트를 했는데 peroxide value 자체가 이 cutline value를 넘으면 안 되는데요. 서른여섯 가지 제품 중에서 팔십 퍼센트가 넘어갔어요. 그 얘기는 팔십 퍼센트가 불합격 산화된 제품이란 얘기죠. 놀랍죠? 그 다음 다른 산화 테스트에서도 이십팔 퍼센트 정도 불합격을 받았고요. 전체 산화도를 볼 수 있는 종합검사에서는 불합격 판정이 거의 한 오십 퍼센트 가까이, 사십칠 퍼센트 정도 나왔습니다. 외국에서 판매되는 제품이라고 다 좋은 게 아니죠. 어떤 게 좋은 제품인지 우리가 구별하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이십오 년도에 이렇게 쇼킹한 결과가 나오다 보니까 얘네들이 이제 정신을 좀 차렸나 봐요. 그래서 이천십육 년도 뉴질랜드하고 호주에서 유통되는 제품에 대한 테스트를 했는데 아까랑 좀 다르죠. Peroxide value가 지금 커트라인을 넘은 게 거의 없습니다. 근데 재밌는 거는 모수가 너무 적어요. 열 개밖에 안 했죠. 앞에서 보시면은 모수가 서른여섯 개는 거의 판매되는 모든 제품을 다 한 것 같아요. 이 중에서 보시면은 어, 합격 받은 제품들도 꽤 많죠. 불합격이 오십 퍼센트면은 거의 합격도 그러면 열여덟 개 이상이 합격을 했다는 얘기잖아요. 그 중에서 만약에 열 개 골랐으면 당연히 합격하게 나오겠죠. 약간 좀 조작의 의미가 약간 있는 느낌이 듭니다. 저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그 다음에 오메가삼 구매하실 때 주의사항은 일단 용량인데요. 뭐 아무리 좋은 비타민이나 오메가삼를 먹어도 본인한테 몸에 필요한 양만큼을 먹지 않으면 효과가 없겠죠. 그래서 적혀져 있는 그 용량을 믿어야 되는데 문제는 이것도 심각한 미달 상태가 있다라는 겁니다. 이천십오 년도 뉴질랜드에서 유통되는 제품을 다 테스트를 해봤더니 서른두 가지 제품에 대해서 예, 실제 표시된 양을 만약에 백이라고 잡았을 때 거의 모든 제품이 거의 다 미달이죠. 몇 개가 안 넘어갑니다. 실제 우리나라에서도 이제 유통될 때의 허가 사항을 보시면은 팔십 퍼센트에서 백이십 퍼센트 사이만 되면 허가를 해줍니다. 그 얘기는 표시된 제품의 팔십 퍼센트 정도만 함유돼 있어도 이 제품은 이상한 제품이 아니다. 그렇게 따지더라도 몇 개 없죠. 그러다 보니까 여기도 역시 이천십육 년도에는 모든 제품을 다시 테스트했는데 이때는 호주하고 뉴질랜드 같이 했어요. 근데 열 개의 제품만 또 역시 테스트를 했죠. 다 오버됐죠. 지금은 약간 좀 냄새가 납니다. 그죠? 이천십오 년도에 이제 쇼크를 먹고서는 열심히 또 제대로 된 제품을 만들어서 이렇게 나왔을 수도 있겠죠. 아무튼 제품이, 예, 표시된 것보다도 함량이 미달될 수 있기 때문에 정말로 신뢰될 수 있는 회사 제품을 먹지 않고서는 성분을 다 믿을 수가 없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는 중금속인데요. 이게 실제로 있었던 얘기인데 서울에서 어떤 환자가 오메가쓰리가 몸에 좋다고 이렇게 추천을 받아서 많이 드셨어요. 근데 오히려 몸이 더 안 좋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육 개월 복용한 다음에 검사했는데 중금속이 되게 많이 나온 겁니다. 이렇듯이 실제로 불순물이 많이 들어있는 오메가쓰리를 먹게 되면 오히려 더 몸이 망가질 수 있습니다. 이건 역시 쉽게 확인하기가 어렵습니다. 실제 우리나라의 오메가쓰리 이제 지방산의 이제 허가 규정을 봤는데요. 여기도 중금속이 있죠. 납이나 카드뮴, 수은에 대한 어, 허용 기준치라는 걸 만들어 놨는데 이 말이 안 되죠. 삼 점 영 이하면 허용, 허용을 해준다 그 얘기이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들어있으면 안 되는 중금속을 요 정도 이하는 허-, 허가해주고 있다라는 게 저는 되게 넌센스합니다. 어, 있어서는 절대 안 되거든요. 그 다음에 마지막 최신 공정을 통해서 생산된 최신 제품인가, 이게 앞에 일 번하고 좀 맞물리는 문제인데요. 산화되는 문제 때문에 그렇습니다. 유통기간이 길면은 산패가 되기 때문에 절대로 오래된 제품을 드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최신 공정이라는 거는 r-TG 오메가쓰리를 얘기하는데 요거는 다음번 강의 때 아마 이 공정에 대한 설명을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가능하시면은 여러분이 고를 때 표시상에서 r-TG 오메가쓰리라고 저 표시된 거를 고르시면은 일단은, 예, 후회는 하지 않습니다. 일 차는 이제 합격을 한 거고요. 어떤 제품이든지 개봉을 하셨으면은 개봉한 이후에는 십 도씨 이하에서 보관을 하시고, 그 다음에 될 수 있으면 삼십 일 이내에 소진을 하시는 걸 원칙으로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가능하면 캡슐 형태로 나온 제품이 훨씬 더 낫고요. 왜냐면은, 예, 덕용 제품은 할, 드실 때마다 계속 이 뚜껑을 열어야 되기 때문에 당연히 예, 습도가 보-, 들어갈 수 있고 산패되는 어떤 확률이 더 높아지겠죠. 캡슐 형태는 다 구별된 포장들로 되어 있기 때문에 산패가 좀 이제 더디 일어날 것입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생선에서 오메가쓰리를 이제 예, 추출하게 되는데요. 이때 처음에는 이제 그냥 불순물만 제거하고 초창기 때 먹었어요. 이걸 일 세대 오메가쓰리라고 부르는데, 여기서 좀 더 농축하기 위해서 에스터 형태의 에, 에틸 에스터를 이제 결합시켜서 만든 이 세대 오메가쓰리가 개발됐고요. 요게 한 삼, 사 년 전까지는 요걸 주로 많이 먹었을 것 같아요. 근데 최근 들어서는 어, 새로운 공법인 reesterified 공법을 통해서 r-TG 오메가쓰리를 새로 만들고 있는데, 이게 훨씬 더 흡수율도 좋고 농축률도 좋고요. 요거에 대한 얘기는 다음번 강의 때 할 것 같습니다. 예, 이것은, 어, 개봉 이후에 날짜별로 산패도를 보는 겁니다. 근데 잘 보시면은 삼십 일 정도까지는 그렇게까지 산패도가, 산패도가 올라가지 않는데 삼십 일이 지나자마자 아주 급격하게 산패되는 걸 볼 수 있죠. 예, 가능하면은 개봉 이후에는 한 달 이내에 다 드시는 걸로 하셔야 되기 때문에 포장 단위가 많은 그 대용량은 말도 안 되는 거죠. 그래서 보통은 한 달 단위로 드시게끔 오메가쓰리는 이제 그 포장이 됩니다. 그리고 덕용 포장보다는 캡슐 형태가 훨씬 더 이 이산화도조차도 유지가 되겠죠. 오늘은 여기까지 강의하겠습니다. 강의 잘 들으셨습니까? 그래서 오늘은 이제 오메가쓰리 선택하는 요령에 대해서 배웠고요. 예, 다음번 강의 때는 이제 r-TG 오메가쓰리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그리고 왜 오메가쓰리하고 식스를 우리가 꼭 섭취를 밸런스 있게 해줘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공부하는 시간, 아주 중요한 시간을 가질 건데요. 어, 제가 오늘 한 강의를 듣기 전에 원래는 제가 예전에 올렸던 콜레스테롤 강의 중에서 오메가쓰리하고 식스에 대한 강의가 있었어요. 그것도 꼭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만약에 이 강의를 처음 듣는 분이시라면은 제가 여기다 올려놓을 테니까 그 강의도 역시 가셔서 꼭 같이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걸 먼저 보시고 오늘 강의 듣고 그 다음에 다음 강의 딱 들어서 이 세 가지를 딱 마스터 하시면은 뭐 오메가쓰리에 대해서는 거의 다 마스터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공부하는 걸로 하고요. 예, 온 국민이 건강해지는 그날까지 닥터덕은 여러분과 함께 합니다.